안녕하세요. 에이케이지 밀입니다. 에프 이십이 랩터 임무. 에프 이십이 랩터는 스텔스, 슈퍼크루즈, 기동성, 통합 항전장비가 향상된 지원성과 함께 결합되어 전투 능력의 기하급수적인 도약을 나타냅니다. 랩터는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하여 이십일 세기 공군의 필수적인 작전 개념을 완전히 실현합니다. 글로벌 스트라이크 태스크 포스의 핵심 구성 요소인 에프 이십이는 신속하고 먼 거리에서 제공 우위를 투사하고 우리나라의 공군, 육군, 해군 및 해병대에 대한 접근을 거부하려는 위협을 물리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에프 이십이는 알려진 또는 예상되는 전투기와 일치할 수 없습니다. 특징 센서 기능, 통합 항공전자공학, 상황 인식 및 무기의 조합은 위협에 대한 선제 공격 기회를 제공합니다. 에프 이십이는 조종사가 공대공 위협이 감지되기 전에 추적, 식별, 사격 및 제거할 수 있는 정교한 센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종석 설계 및 센서 융합의 상당한 발전으로 조종사의 상황 인식이 향상되었습니다. 공대공 구성에서 랩터는 여섯 개의 에이아이엠 백이십 엠람과 두 개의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를 탑재합니다. 에프 이십이는 지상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는 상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대지 구성에서 항공기는 내부에 두 개의 천 파운드 지비유 삼십이 합동 직접 공격 탄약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항법 및 무기 전달 지원을 위해 온보드 항공전자 장비를 사용할 것입니다. 미래에는 업그레이드된 레이더와 최대 여덟 개의 소구경 폭탄을 추가하여 공대지 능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랩터는 또한 공대지 구성에서 두 개의 에이아이엠 백이십과 두 개의 에이아이엠 나인을 탑재합니다. 저피탐 기술의 발전으로 공대공 및 지대공 위협에 대한 생존성과 치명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에프 이십이는 스텔스 기능을 도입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자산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에프 이십이 엔진은 현재의 전투기 엔진보다 더 많은 추력을 생성합니다. 날렵한 공기 역학적 디자인과 증가된 추력의 조합으로 에프 이십이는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 초음속 속도로 순항할 수 있습니다. 슈퍼크루즈는 초음속으로 작동하기 위해 연료를 소모하는 애프터버너를 사용해야 하는 현재 전투기보다 속도와 범위 모두에서 에프 이십이의 작동 범위를 크게 확장합니다. 정교한 에프 이십이 에어로 디자인, 고급 비행 제어, 추력 편향 및 높은 추력 대 추력 비율은 현재 및 예상되는 모든 항공기를 능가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에프 이십이 설계는 개발 과정에서 공기 역학적으로 광범위하게 테스트되고 개선되었습니다. 에프 이십이의 특성은 시너지 효과를 제공하여 모든 첨단 공중 위협에 대한 에프 이십이 에이의 치명성을 보장합니다. 스텔스, 통합 항전장비 및 슈퍼 크루즈의 조합은 지대공 미사일 교전 범위를 대폭 축소하고 에프 이십이를 추적하고 교전하는 적의 능력을 최소화합니다. 감소된 관측 가능성과 슈퍼 크루즈의 조합은 전술적 환경에서 놀라움의 이점을 강조합니다. 에프 이십이는 역사상 어떤 전투기보다 더 나은 신뢰성과 유지 보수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에프 이십이의 신뢰성과 유지 보수성 향상은 항공기 수리에 필요한 인력 감소와 보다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보답합니다. 배경 첨단 전술 전투기는 천구백팔십육 년 시연 및 검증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프로토 타입 항공기는 모두 천구백구십 년 후반에 첫 비행을 완료했습니다. 제조 개발 노력은 천구백구십일 년 락히드 보잉 및 프랫 위트니와의 개발 계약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엠디에는 광범위한 하위 시스템 및 시스템 테스트는 물론 캘리포니아 에드워즈 공군 기지에서 구 대의 항공기로 비행 테스트가 포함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엠디 비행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있었고 비행 테스트 수명이 끝날 때 이 항공기는 실사격 테스트에 사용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천일 년에 저율 초도 생산 승인을 받았습니다. 공군작전 시험 평가센터의 초기 운용 및 시험 평가는 이천사 년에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천오 공군 교육 및 훈련 사령부, 공군 전투사령부 및 태평양 공군은 에프 이십이를 비행하는 주요 공군 조직입니다. 항공기 명칭은 이천오 년 십이월에 에프 이십이 에이로 이름이 바뀌기 전에 잠시 동안 에프 에이 이십이었습니다. 일반 특성 기본 기능 제공권 장악, 다목적 전투기 계약자 락히드 마턴, 보잉 엔진 애프터버너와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이 장착된 프랫 위트니 에프 일일구 피더블유 백 터보팬 엔진 두 개, 추력 삼만 오천 파운드 등급 날개 길이 사십사 피트 육 인치 길이 육십이 피트 일 인치 높이 십육 피트 팔 인치 무게 사만 삼천삼백사십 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 팔만 삼천오백 파운드 연료 용량 내부 일만 팔천 파운드 두 개의 외부 날개 연료 탱크 포함 이만 육천 파운드 탑재량 무장 공대공 또는 공대지 loadout과 동일 두 개의 외부 날개 연료 탱크가 있거나 없는 경우 속도 초순항 능력을 갖춘 마하 이 등급 사거리 두 개의 외부 날개 연료 탱크가 있는 천팔백오십 마일 이상의 페리 사거리 천장 오만 피트 이상 무장 사백팔십 발의 엠 육십일 에이 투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일 문, 내부 측면 무기 bay 에이아이엠 나인 적외선 공대공 미사일 이 발 탑재 및 에이아이엠 백이십 레이더 유도 공대공 미사일 육 발 이 발 또는 천 파운드 이 발의 내부 주무장창 탑재 지비유 삼십이 제이댐 및 에이아이엠 백이십 레이더 유도 공대공 미사일 이 기 승무원 일 기단가 일억 사천삼백만 달러 초기 운용 능력 이천오 년 십이월 재고 총 전력 백팔십삼 기 이상은 에이케이지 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